네, 내 몸에 건강한 사치를 부리는 시간이죠. 온맘푸드 킹즈 치아바타 핫도그 그리고 샌드위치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비주얼 좀 보여드릴게요.
네, 이 핫도그가요, 건강한 사치일 수밖에 없는 이유가 바로 이 속 안에 다 들어있습니다.
자, 네, 음, 맞습니다. 허, 소세지가 엄청나게 커요, 여러분.
어우, 이 소세지 그냥 소세지 또 아니잖아요.
어, 그쵸. 구십육 퍼센트 어, 돈육.
음.
한돈만을 사용해서 우리 잡스러운 것들 다 안 넣습니다. 뭐 어육이라든지 게육 이런 거 전혀 넣지 않았고요. 오로지 한돈만을 사용해서 정말 제대로 만든 그런 소세지예요.
네. 음.
빵은요, 캐나다 밀가루.
음.
캐나다산 밀가루인데 합성 보존료 뭐 이런 거 하나도 넣지 않았고요. 여러분들 정말 안심하시고 우리 아이들도 먹이고 온 가족이 같이 즐겁게 드실 수 있는 게 바로 킹즈 치아바타 핫도그 그리고 샌드위치입니다.